네, 그랜저 TG Q270. 자, 파워플러스 장착했습니다. 플러스 단자 연결했습니다. 자, 여기 여기다 플러스를 이렇게 연결했어요. 그리고 여기서 무동력 N터보 와류 장치를 흡기 쪽에 넣었고요. 그 다음에 엔드 이쪽에다가 두 개 장착했습니다. 엔드 아주 잘 빼는 와류기 하나, 두 개. 겉에서도 와류가 돌고 이 파이프 안에서도 와류가 치면서 그 극대화가 됩니다. 그래서 다른 무동력 터보 와류기보다는 두세 배 이상은 더 잘 뺍니다. 자, 이렇게 장착을 하고 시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전주에 있습니다. 전주, 전라북도 전주. 자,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랜저 TG Q270 통영에서 오셨습니다. 통영. 자, 고객님, 이게 오신 목적이 좀 차가 좀 답답했었나요?
네, 답답한 것도 있고 변속 충격 이런 것도 좀 있었고요.
예. 변속 충격이요?
네.
다른 데서 이렇게 무동력 터보를 장착을 하시고 타사 제품을 장착을 하시고 좀 뭔가 부족해 가지고 좀 답답하고 그런 맛이 있어서 저희 제품을 지금 장착하러 오셨는데, 잠깐 이렇게 장착하고 주행을 한 7, 8분 해봤는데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일단은 변속 충격이 일단 없어진 거, 그게 제일 먼저 확연하게 느꼈고, 그다음에 그 와류 그거를 듣고 나서는 차가 좀 더 가벼워졌다는 느낌이 들고요.
아, 충격이, 예, 가볍다는 느낌.
예.
좀 힘은 좀 어때요?
힘도 저는 뭐 이렇게 과격하게 이렇게 하는 편은 아닌데 힘도 좀 더 나아졌지 않나.
예.
에어컨도 전에는 에어컨을 틀게 되면 뭔가 모르게 틀기 전하고 틀었을 때하고의 이 차가 좀 차이가 있었거든요.
아, 예. 아, 좀 그래요. 근데 지금은 그걸 못 느끼시나요?
예, 지금은 별로 모르겠네요.
에어컨 켜고 끄고가 별 차이가 없다. 그만큼 힘이, 출력이나 토크가 좋아졌다는 얘기예요.
예, 예,
힘이. 아까 주행을 하고 지금 계속 하고 있지만 좀 밀고 나가는 게 탄력, 항속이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예.
밀고 나가는 게.
차가 가벼워졌다는 느낌이 이제 그런 데서 오는 거겠죠.
아, 그런 데서, 예, 맞습니다. 예, 차가 이제 좀 부드럽게, 그게 이제 부드러움을 만들려고 지금 좋은 와류기 제품을 찾아서 지금 오셨잖아요. 전주까지.
예, 전에는 그 약간 오르막에서 가속을 할 때나 이렇게 갈 때 차가 왠지 모르게 좀 굼뜬 현상, 그리고 변속이 될 때 이런 충격이라 이런 게 좀 컸었단 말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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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굼뜬현상. 아,
근데 이제 그런 게 좀 많이 없어진 것 같고요.
많이 없어졌어요?
예.
아, 지금 예,
그리고 차가 일단은 많이 가벼워진 느낌이 듭니다.
가볍다는 얘기, 그게 부드럽다는 얘기잖아요.
예.
예.
부드럽다는 얘기.
자, 직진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자동차 전용 도로입니다.
예.
여기서 이제 카메라가 없으니까 또 달릴 대로 한번 달려보세요. 지금 장착 다른 타사 제품하고 비교가 확 돼요? 딱 느끼시겠어요?
예, 느낌이 다릅니다.
느낌이 다르죠?
예.
예. 부드럽게 잘 나가죠?
예.
힘도 좋고. 그게 지금 엔드에서 지금 흡기 하나, 배기 2개, 이렇게 지금 와류기 3개 넣습니다. 3개밖에 안 들어갔는데도 이런 최상의 효과를 내고 있어요. 자, 승차감, 이 운전하는 질감, 요걸 같은 자, 자동차 전용도에서 아까 통영에서 오실 때하고 지금 장착하고 질감이 좀 어떤지.
일단 차가 잘 나가네요.
잘 나가요?
예.
예. 또 잘 나가도 부드럽게 잘 나가죠?
예.
예. 그 승차감이다. 그 맛의 승차감. 여기로 오시기 잘하셨죠? <laughs>
예, 일단 기분이 좋습니다.
기분이 좋아요.
예.
예. 내 차가 좋아지니까.
일단, 예.
예?
제가 신경을 많이 쓰였던 게 그 변속할 때 좀 부자연스러웠던가, 예, 예, 이런 게, 예, 사실상 운행하면서 그게 제일 신경이 많이 쓰이고 좀 그랬었어요.
예, 예. 예. 예, 변속할 때 충격이 있던 거예요? 예, 예.
근데 그게 없어지다 보니까 상당히 기분이 좋네요.
예. 상당히 기분이 좋아요.
예.
예. 거기가 이제 해결이 되니까 근심 걱정이 없어지고, 내 차가 좋아지면 남자들은 모든 게 기분이 좋잖아요. 예?
예. 아니, 내가 어제 가렵고 아픈 데를 누가 긁어준 것처럼.
아, 아픈 곳을 갖다 긁어준 것처럼.
예, 예,
아, 제가 이 약을 갖다 제대로 썼네요. <laughs> 좋은 제품으로 그냥 고객님들한테 다가가는 겁니다.
아,
저는 이렇게 와류기가 좋아져가지고.
예,
아, 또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저도 기분이 좋네요.
예.
일에 대한 보람도 있고 좋네요.
자, 그래도 올라온 보람을 느끼네요.
예. 아, 보람이 있어요?
예, 그게 없어지고, 내가 원하는 그런 것들을 이렇게 채워주니까 아무래도 기분도 좋고 잘 왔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또 이제 소리는 좀 어떤 것 같아요?
소리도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소리도 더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예,
이게 뭐든지 기능이 좋아지는 거예요.
예.
모든 거에 대해서.
그리고 차도 잘 나가고
차도 잘 나가고. 자, 이게 이제 오르막길입니다. 오르막길도 전에 이게 올라가는, 치고 올라가는 맛하고 좀 어떤지, 더 힘있게 올라가는지. 자, 오르막길.
부드럽게 올라가는
부드럽게 올라가요. 네.
그냥 엔진이 힘을 막 쓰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올라가죠.
예.
예. 요게 연비 절감이 되는 거예요.
페달을, 예, 페달을 그래 많이 안 밟았는데도,
예. 여기 RPM을 적게 쓰고 갑니다. 발만 살짝 엑셀을 밟고 가죠.
예,
이게 저 RPM에서도 힘이 나오니까 이 오르막길에서도 이렇게 스무스하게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서 연비 보상이 많이 되고요. 탄력도 잘 되고, 탄력이 잘 돼야 또 연비가 잘 나와요.
그렇겠죠.
예. 이 오르막길에서도 한번 발을 한번 띄워보세요. 조금 이렇게 밀고 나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바로 뚝 떨어지지 않고.
계속 나갑니다.
아, 계속 나가요?
예.
예, 이렇게 탄력이 잘 돼야 돼요.
발로 아까 뗐거든요.
아, 아까 뗐어요? 요게 지금 엔드에서 우리 와류기가 아주 엔드 머플러 전용으로 이렇게 잘 빼다 보니까 탄력, 항속, 요게 끝까지 밀어줘요. 잘 빼주니까. 그래서 탄력이 잘 됩니다. 어떻게 제품 마음에 드십니까?
예.
네. 한 10분 약간 넘게 타봤지만 그냥 기분이 좀 상쾌하죠. 달리는 맛이 좋으니까.
예. 아까보다는 차가 완전히 달라진 것 같아요.
아, 완전히 달라진 것 같아요.
예.
전에 와류기는 개수만 많았잖아요. 막 배기에 4개, 흡기에 3개.
예, 예.
타사 제품 장착하고도 효능이 안 나오는데 많이 들어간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그냥 원하는 만큼 설계를 어떻게 와류기의 설계를 잘 해가지고 최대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설계, 엔드에서도 잘 뺄 수 있는 그런 설계, 흡기와 엔드를 얼마만큼 설계를 잘 해가지고 그걸 자동차에 적용을 잘 했느냐, 여기에 성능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자, 쭉 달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차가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나가니까 장거리 뛸 때 좀 어떨 것 같아요?
아, 편하죠.
편할 것 같죠?
예, 예.
근데 전에는 좀 둔탁해서 좀 힘들었다면서요?
이제 조금 페달을 밟을 때나 이럴 때 몸에 힘이 들어가게 되니까 아무래도 좀 피곤하죠. 장거리를 갈 때.
그러구나.
예,
뭐가 차가 미끄러지가 못 됐으니까 몸에서도 승차감이 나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피곤한 거였죠.
그리고 페달을 이래 살짝 밟고 이렇게 이 속도가 이래 나면은 깊이 밟을 필요도 없고, 그리고 아무래도 더 피로가 덜 하겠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엑셀을 살짝 이렇게 발만 대가지고 움직이잖아요.
예,
출력하고 토크가 좋아지니까 힘이 이렇게 어떻게 보면 남아 도니까 엑셀을 발만 살짝만 얹어도 내가 원하는 속도가 나오는 거예요. 그 탄력이 잘 되니까 더 밟을 필요가 없어요, 엑셀을.
음.
그러니까 운전이 편하니까 피로감도 적다는 겁니다. 요게 우리의 기술이에요, 기술. 정말 기술 좋은 것은 여기에 운전하면서 다 느낍니다. 네.
그 유튜브에서 본 것처럼 그 말하고 일치하죠? 편안한 승차감.
예, 예,
예? 예, 이쪽으로 이제 빠져갖고 돌아가겠습니다. 이 정도면 좀 만족하시죠?
예,
예. 아무튼 가시는 통영 안전하게 잘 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그랜저 TG Q270이었습니다.